우리 앞뒤 분들과 우리 함께 인사 나누고 말씀 듣겠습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1절 말씀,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재하시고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우리 인간에 대해서 우리 육신이 있고 또 뇌, 이 정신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하나 더해서 말씀은 우리 안에 영이 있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전서에도 이제 우리가 새벽 기도 시간에 나누었지만 방언에 대해서 그 영으로 기도하는 거다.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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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언어를 초월하는 것이다. 그러면 중요한 건 뭐냐? 방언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다 경험 있으신가요? 뭐 방언을 경험 있으신 분도 계시고 아닌 분도 계시고, 방언 하시면서 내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아십니까? 예, 모릅니다. 모르고 기도합니다. 그냥 샬라샬라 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이제 영의 존재를 이야기하는 거고, 우리가 언어를 초월해서 그냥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가는 것. 이건 어떻게 인간의 이성으로는 설명이 되지 않은 신비입니다. 신비는 신비로 놔둬야 신비입니다. 그 자꾸 신비로 감춰져 있는 커튼을 이렇게 걷어내면, 걷어지는 순간 신비는 더 이상 신비가 아닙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이 이 세상을 살면서 다 이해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는데 어찌 우리가 그 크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때로는 이해할 수 없어서 하나님, 그런 하나님 나 안 믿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지극히 우리의 교만이 될 수 있겠죠. 영과 혼과 육, 우리의 인생 전체를 붙들어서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 그렇게도 얘기하거든요. 내가 영으로도 기도하고 마음으로도 기도한다. 이제 마음은 우리 지성 기도한다는 얘기고, 영으로 기도한다는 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그 영이 기도한다는 것이고. 오늘 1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임재하셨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그리고 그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신비의 경험의 장으로 끌고 가신 거죠.
육신의 한계를 입지 않아요. 뭐 어떻게 보면 우리가 SF 영화에서 보는 뭐 그런 장면, 뭐 공간 이동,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의 환상 가운데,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뭔가를 보여주셨어요. 우리도 살면서 그런 경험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 말이죠. 하나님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기도한다고 보여주시는 건 아니죠. 어느 날 뜻하지 않게 보게 하세요. 그날 그 인생은 무너지는 날이죠. 저도 그 경험이 있습니다. 갑자기 보게 하시면서 저를 지지하고 있던 나의 자존심, 나의 자존감, 또 나의 어떤 그게 와르르 무너지면서 떼굴떼굴 굴렀던 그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는 거야. 정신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잠깐 이 시간 여러분 좀 단순하게 내려놓을 필요가 있어요. 제가 불면증이 좀 있습니다. 밤에 이렇게 잠을 쉽게 못 잡니다. 그래서 보통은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길면 7, 8시간 못 자서 해가 뜬다고요. 계속 잠을 못 자서 자야지 자야지 하고 있다가 탁 눈 떠보면 해가 떠 있습니다. 뭐 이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불면증이 왜 나오는지 아십니까? 저도 참 모르겠는데 희한합니다. 아니, 멀쩡하게 있다가 이렇게 TV를 가만히 보고 있다 보면 졸려요. 아유, 졸립다. 지금 빨리 자야 된다. 빨리 자야 된다. 그리고 딱 눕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갑자기 잡생각들이 그냥 계속 뭐 뇌가 막 두 배로 빨리 도는 것 같아요. 갑자기. 그러면서 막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우리 장로님 생각, 권사님 생각, 막 이게 돌아요. 그러면서 어쩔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하거든요. 매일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럼 어떻게 살겠어요? 종종 그럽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예배 시간에도 그런 분 계실까 모르겠네요. 다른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이 자리만 앉으면 왜 이렇게 누구 생각, 누구 생각 이렇게 나는지. 우리의 영, 이 시간에 권능으로 임재하는 시간 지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하고 그분께 초점을 맞추면 성령께서 우리 인생을 돌아보게 하세요. 오늘 뭐라고 그랬냐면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뼈를 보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뼈를 보게 하신다. 2절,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 뼈는 첫 번째 아주 많았대요.
뼈는 뭘 상징하죠? 죽었어요. 죽은 거예요. 죽은 지 오래된 거예요. 근데 그게 아주 많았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데 뼈 보여요? 뼈 보여요? 안 보여요. 뼈는 죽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죽은 사람 보여요? 안 보여요. 왜죠? 다 땅에 묻거나 이렇게 저쪽에 모시거나 안 보여. 산 사람밖에 안 보여. 그런데 뼈가 보인다. 죽은 사람이 보인다. 영적으로 권능으로 잡았더니 죽은 사람이 보인다. 죽은 사람이 보인다. 우리가 살면서 삶의 현장에서 죽은 사람이 보인다. 저거 죽었구나. 저거 죽었구나. 죽었구나. 그리고 그 뼈가 아주 말랐다. 말라 비틀어졌다. 뭐죠? 죽은 지 오래됐구나. 이걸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걸 보여주신 이유가 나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이 말씀이 선포되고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으시는 이유가 나와요. 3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 주께서 아신. 이 물음이 이유예요. 죽은 심령, 죽은 지 오래된 거, 그리고 많은 인생 우리로 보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물으세요. 이거 살 수 있겠냐? 이게 살 수 있겠냐? 보이세요? 우리의 삶 가운데 죽어 있는 것들, 이미 오래된 것들, 말라 비틀어진 것들, 그런데 살 수 있겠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이거 물으시려고 지금 영으로 붙잡아서 에스겔 골짜기 갖다 놓으신 거예요. 그 뼈들을 보게 하신 거고, 이거 물으시려고. 이게 살 수 있겠냐? 그리고 중요한 대답이죠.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뼈가 말라 비틀어졌어요. 그게 생명이 살 수가 있겠습니까? 끝났습니다. 끝입니다, 이건. 그런데 그렇게 대답 안 해요. 주님께서 아십니다. 그 얘기 뭡니까? 단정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뜻하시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한 것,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살 수 있겠느냐? 주님이 아십니다. 이게 믿음이라고. 내가 단정 짓지 않는 거, 이게 믿음이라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믿음 붙들면 하나님 사용하시는 온전한 도구가 됩니다. 4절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우리가 할 일을 말씀하시네요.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라. 이미 죽었는데 그 죽은 뼈들에게 대언하라는 겁니다. 말하라는 겁니다. 가서 말 걸라는 거예요. 어떻게 걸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게 우리가 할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으로 사로잡아 죽은 것들을 보여주시거들랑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기도하라는 거예요. 중보하라는 거예요. 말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 5절 같이 읽읍시다. 마지막 절이니까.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인생이 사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부터입니다. 우리가 내 인생에 대해서, 내 삶에 대해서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여지껏 살아온 날수만큼, 이만큼 우리가 경험했다면 그 가운데 우리의 이 삶 가운데 무엇이 생명의 삶인지, 살아있는 삶인지, 아니면 살았으나 죽은 삶인지, 나는 분명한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인생인지, 아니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채 썩어 없어질 결국은 이 육신 고기 덩어리를 위해서 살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렇게 대언하면 그 뼈들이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의 배경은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바벨론에게 처절하게 짓밟혔습니다. 지난 주간 그 금요일 또 새벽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일본한테 짓밟힌 얘기 해드렸습니다. 지나가는 김에 못 들으신 분도 계시니까 한번 해드릴까요? 제암리교회 사건 혹시 아시나요? 네. 1919년 3.1운동이 일어났을 때 4월 달에 제암리에서도 만세운동이 일어납니다. 우리나라 찾겠다고.
언제 할까? 장터가 열리는 날, 그날 만세운동하자. 그래서 장이 열리는 날 청년들을 중심으로 대한민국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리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일본 경찰들이 또 순사들이 와서 몽둥이로 패고 그냥 막 무력으로 진압해서 그렇게 해서 다 얻어맞고 이렇게 진압당했습니다. 그래서 끝났습니다. 정확한 날짜를 제가 알았었는데 4월 8일인가요? 다시 일본에서 그 제암리 주민들에게 광고를 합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억지로 진압했던 거 미안하다고, 때렸던 거 미안하다고, 폭력 쓴 거 미안하다고. 주민들이 착각했겠죠. 아, 여론이 심상치 않으니까 이 사람들이 사과하는구나. 그러니까 교회당으로 다 모이라고 사과의 뜻을 전하겠다고. 그래서 주민들 다 교회당으로 모아놓고 가둬놓고 문 닫아놓고 불 지른 겁니다. 뛰쳐나오는 건 총으로 쏴 죽이고. 그것이 제암리 교회 사건입니다. 우리 민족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렇게 일본에게 짓밟혔습니다. 나라 빼앗기는 게 그런 겁니다. 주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우리 시대에 조금만 말 한마디만 뭐라고 했다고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막 하지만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나라 뺏기면 처절하게 짓밟히는 것입니다. 지금 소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당했던 일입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그렇습니다. 바벨론에게 처절하게 짓밟혔습니다. 그래서 죽은 겁니다. 그래서 마른 뼈가 된 겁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우리와 이스라엘과 많이 닮았습니다. 남과 북 이것도 닮았고, 포로로 있던 것도 식민했던 것도 닮았고, 지금 현재 위치도 닮았고, 많이 닮았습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이스라엘은 나라 전체가 기독교입니다. 유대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와 조금 그게 다르겠죠. 그들에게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어떤 힘과 권세도 우리를 넘어설 수 없다고 강력하게 믿고 있었습니다. 왜? 왜냐하면 이미 우리 조상들이 당대 최고 권력이라는 지금의 미국과 같은 그런 당시 최고의 권력 이집트, 애굽으로부터 아무 전투력도 없이, 무기도 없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백성은 모세의 지팡이 하나에 의존해서 그 애굽에 맞서서 탈출했던 민족입니다. 광야 속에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면서 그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던 하나님, 이 백성이 무엇이 두려웠겠습니까? 아니, 세계에 지금 저 나라가 최고 강대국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그냥 가는 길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들이 뭐가 두려웠겠어요? 하나님, 하나님. 그러나 오늘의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 신앙의 뿌리였던 12지파, 얼마나 그 지파 가지고 그 자부심이 있었을까요? 뿔뿔이 흩어진 지 오래고, 그마저 남과 북으로 통일왕국마저 깨져서 분열왕국이 돼서, 근데 분열왕국이 돼가지고 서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렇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누가 더 하나님에게서부터 멀어지느냐, 그거 싸우는 것 같아요. 서로 타락하는 거 전쟁하는 것 같아요. 이런 흐름이에요. 탈하나님, 탈기독교, 출애굽이 아니라 출하나님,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마른 뼈, 죽은 지 오래된, 그리고 아주 많은. 그러다가 결국 바벨론에게 처절하게 짓밟혀서 주권을 완전히 상실하고 포로 신세가 돼서 나라를 잃고 땅바닥에 철썩 주저앉죠. 아, 내 인생 밑바닥이야. 내 인생 밑바닥이야. 그러고 있는데 가만 보니까 지하가 더 있는 거예요. 더 있는 거야, 밑이. 오늘 이 에스겔서 말씀의 포커스는요, 나라예요, 나라. 이스라엘 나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서면서 오늘은 적어도 우리가 우리의 이 대한민국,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나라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 뼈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백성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다 죽어버린, 아니 이미 죽은 지 오래돼서 살이 썩은 것은 옛날 이야기고 아예 뼈들이 그냥 다 말라버린, 즉 이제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여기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이것이 이스라엘 나라의 모습이었습니다. 왜 말씀 준비하면서 이 말씀에서 대한민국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남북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이거 우리 민족들 안전불감증 심각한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보면, 외국으로 나가보면, 이민 생활을 잠깐이라도 해보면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이 얼마나 위험한 땅인지를 몸으로 알게 됩니다. 우리만 모르는 거예요. 대한민국 안에서 갈등은 끝을 모르고 증폭되고 있고, 지금 남북관계는 어느 때보다 긴장 상태 맞습니다. 아주 작은 사건이라도 누군가가 하나 성냥불 하나 턱하고 불씨를 당게 된다면 바로 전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이성을 잃고 정치인들을 해치려는 사건, 지금 다 미쳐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는 또 뭐 야당 총재가 또 당하더니 또 엊그제는 또 이제 여당 국회의원이 당하고 자꾸 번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점점 더 어수선하고 혼탁한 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넘쳐나는 뉴스들. 예전에 너무 몰라서 그랬다고 하면 지금은 너무 많은 잘못된 소식들, 여야 할 거 없이 말입니다. 가짜 뉴스들, 그리고 선동하는 사람들. 그 속에서 무엇이 진실인지 백성들은 정말 혼란스럽고 갈등이 잘 조절되고 서로 상생, 협력, 합의, 조정 이런 단어는 옛날 말입니다. 지금은 그런 거 없습니다. 합의가 어디 있어? 조정이 어디 있어? 상생이 어디 있어? 협력이 어디 있어? 내가 살기 위해 네가 죽어야 되는 거지. 이것밖에 없습니다. 소망이 있을까요? 다시 하나 될 수 있을까요? 이 세계 속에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복 나라를 찾아주신 그 은혜를 고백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세계 속에 우뚝 서는 대한민국 될 수 있을까요? 마른 뼈 아닙니까? 그 마른 뼈가 이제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마른 뼈가 그리고 아주 많은 거 아닙니까? 소망을 잃을 만큼 말입니다. 우리의 현실 앞에 오늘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겁니다. 그 깝깝한 현실 속에 에스겔에게 데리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보여주시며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냐? 라고 물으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현실을 하나님은 우리 영으로 보여주시며 이 뼈들이 살겠냐? 이 나라가 살겠냐? 이렇게 물으시는 겁니다. 코로나를 지나오면서 한국교회는 큰 어려움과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많이 모였지만 정말 모이지 못해서 여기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설교하며 화면 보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저거 보면서 설교하면서 그게 너무 속상해서 울고 그럴 때도 있었습니다. 모이지 못했던 상황이 어려움이라고는 하지만 아니요. 과거 종교개혁 시대나 올라가 보면 예배드리면 죽인다 하였어도 지하에 굴을 파고 들어갈지언정 목숨을 걸고 지켰던 신앙, 이것이 크리스천의 정체성인데 결코 코로나라는 상황이 우리의 신앙을 악화시켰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 신앙이라는 것은 고난을 통해 더 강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마른 뼈와 같은 우리의 신앙과 마른 뼈와 같은 이 세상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 뼈들이 다 말라버렸다는 거. 그리고 그런 뼈가 아주 많다는 거. 이걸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말씀을 통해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십니다. 말씀 다 했습니다. 4절과 5절, 우리의 소망은 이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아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대언하라, 살아나리라. 아멘. 이것입니다. 죽어있는 모든 뼈들을 향하여 말씀을 대언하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소망을 잃고 살아가는 뼈가 보이십니까? 말씀 가운데 당신의 삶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살면서 죽었구나 이렇게 보이거들랑, 아, 소망이 없구나 이렇게 보이거들랑, 나 그냥 이제 희망이 없어, 살 소망이 없어, 나 그냥 죽을까 봐, 혹시 그런 영혼이 있거들랑 전하라는 거야. 여호와의 말씀 속에 네 인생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다고. 그게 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살 수 있다. 살아날 것이다. 살아나리라. 생기를 집어넣어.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무 놀라운 말씀 아닙니까? 죽은 뼈도, 죽은 지 오래됐어도, 많은 뼈 같아도 여호와의 말씀 앞에 생기를 넣으셔서 살아난다 말씀합니다. 찬송할까요? 나오십시오. 2024년 우리의 모두의 삶 가운데 살아나라, 이 한 해의 주제입니다. 죽은 모든 것들이 말씀으로 살아나는 능력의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언하라, 살아나리라. 오늘 이 두 마디 우리 가슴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언하라, 살아나리라. 오늘 하나님의 생기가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합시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말씀이 선포되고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아멘. 우리에게 보여주신 환상처럼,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주의 종 다윗의 때와 같이 예배가 회복되네. 추수할 때가 이르러 들판을 휘어졌네. 우리는 추수할 일꾼 되어 말씀을 선포하리. 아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보라 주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아멘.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외치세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 아멘. 에스겔의 환상처럼 마른 뼈가 살아나며 예배가 회복되고 주님의 말씀 선포되고 주님의 길이 예비되는 우리의 능력의 삶이 되기를 바라고, 마른 뼈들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생기를, 그 역사를 이루어내는 우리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능력 주심이 동행하심이 여기 모여 예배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합시다. 아멘.